불멸의 여왕 엘리자베스. 십육 세기 중반의 영국은 안개처럼 불확실한 미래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앤 불린의 딸로 태어난 엘리자베스는 어머니가 참수당한 후 사생아라는 낙인과 함께 왕위 계승권마저 박탈당했습니다. 그녀는 차가운 성벽에 갇혀 오직 책 속의 지혜와 지식만을 친구 삼아 혹독한 유년기를 견뎌내야 했습니다. 매일 밤 그녀는 촛불 아래에서 역사와 철학을 공부하며 언젠가 자신에게 닥쳐올 운명의 폭풍을 준비했습니다. 이복 언니인 메리 일 세가 왕위에 오르자 엘리자베스의 삶은 절체절명의 위기에 놓였습니다. 그녀는 반역 혐의로 런던탑에 투옥되었습니다. 어머니가 마지막 숨을 거두었던 바로 그곳에서 엘리자베스는 매일같이 죽음의 공포와 싸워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절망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냉철한 이성과 지혜로 자신을 변호하며 끈질기게 생존의 기회를 모색했습니다. 메리 여왕이 세상을 떠나고 마침내 엘리자베스는 영국의 여왕으로 즉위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물려받은 왕국은 텅 빈 국고와 극심한 종교 갈등으로 분열된 병든 나라였습니다. 스물다섯의 젊은 여왕이 쓴 왕관은 영광의 상징이 아니라 가시밭길의 시작을 의미하는 고통의 무게였습니다. 왕위에 오르자마자 신하들은 국가 안정을 위해 결혼을 강요했습니다. 유럽의 수많은 왕족들이 청혼했지만 엘리자베스는 단호했습니다. 그녀는 의회에서 나는 영국과 결혼했다고 선언하며 자신의 모든 것을 국가에 바치겠다는 결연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이는 남성 중심의 세계에서 여성 군주로서 자신의 정통성을 확립하고 외세의 간섭에서 벗어나려는 고도의 정치적 결단이었습니다. 당시 영국은 가톨릭과 개신교의 대립으로 내전 직전의 상황이었습니다. 엘리자베스는 어느 한쪽의 손을 들어주는 대신 중용의 길을 택했습니다. 그녀는 영국 국교회를 설립하여 가톨릭의 의식과 개신교의 교리를 절충하는 엘리자베스 종교협정을 발표했습니다. 이는 숱한 반발에 부딪혔지만 국가통합이라는 더 큰 목표를 위한 그녀의 현명한 선택이었습니다. 엘리자베스의 영국이 안정을 되찾아갈 무렵 유럽 최강대국 스페인의 펠리페 이 세가 영국을 위협하기 시작했습니다. 독실한 가톨릭 신자였던 그는 개신교 국가인 영국을 눈엣가시처럼 여겼고 두 나라 사이에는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바다에서는 프랜시스 드레이크 같은 영국의 해적들이 스페인 함선을 약탈하며 갈등의 불씨를 키워나갔습니다. 천오백팔십팔 년 펠리페 이 세는 무적함대 아르마다라 불리는 백삼십 척의 대함대를 영국으로 출정시켰습니다. 유럽을 공포에 떨게 했던 거대한 함대가 영국 해협으로 다가오자 영국 전역은 풍전등화의 위기감에 휩싸였습니다. 모두가 영국의 패배를 예견했습니다. 절체절명의 순간 엘리자베스는 군사들이 집결한 틸버리 해안으로 직접 향했습니다. 그녀는 은빛 갑옷을 입고 백마에 올라타 병사들 앞에서 열정적으로 연설했습니다. 나는 비록 연약한 여성의 몸을 가졌으나 왕의 심장을 가졌노라. 여왕의 용기 있는 외침은 병사들의 사기를 하늘 끝까지 끌어올렸습니다.
마침내 영국 해협에서 국운을 건 해전이 벌어졌습니다. 작지만 기동성이 뛰어났던 영국 함대는 화공선 전술로 거대한 무적 함대를 교란시켰습니다. 결정적으로 거센 폭풍우가 스페인 함대를 덮치면서 전세는 완전히 기울었습니다. 영국은 전략, 용기, 그리고 하늘의 도움으로 기적적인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무적 함대를 격파한 영국은 유럽의 변방에서 세계의 중심으로 발돋움했습니다. 엘리자베스의 통치 아래 영국은 셰익스피어의 희곡이 울려 퍼지고 탐험가들이 신세계를 향해 뻗어나가는 황금시대를 맞이했습니다. 평생을 독신으로 살며 국가와 국민을 위해 헌신했던 여왕 엘리자베스 일 세. 그녀는 분열된 약소국을 위대한 대영제국의 초석을 다진 불멸의 군주로 역사에 길이 남게 되었습니다.